자, 안녕하십니까, 보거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오랜만에 히트호타고 낚시를 해볼 건데 대상어를 정하지 않고 그냥 나오는 걸 잡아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요즘 시기에 바다 수온이 많이 올라가지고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같이 가시죠. 자, 포인트 도착했는데 여기서 오늘 낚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요게 바로 카드채비인데 요렇게 바늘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아래 뽕돌 물린 다음에 그냥 던지면 되는데, 형님 근데 이 채비는 원래 미끼 안 넣는 거 아니에요?
미끼 넣어야지. 내가 몇 가지 아이템 준비해놨으니까 일단 지렁이 써.
그러면 우선 요거 채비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근데 오늘 혼자 온 게 아니고 각자의 스타일대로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왔거든요. 리선원이랑, 야, 왜 그래?
배도 걸었어. 아이고 좋네.
아니, 그러니까 고기를 못 잡지. 그리고 세영이라고 친한 동생이랑 같이 왔어요. 근데 이 친구 참고로 분량 없을 거예요. 낚시 못 하더라고요.
많이 잡아야겠다.
<laughs> 그리고 보면이 아버님이랑 같이 왔습니다. 오늘 아버님이 에이스야. 시작하기도 전에 계속 잡으셨어. 자, 사실 제주도에서 이 낚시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가 잡힐지 모르겠어요.
보거야, 너는 지렁이 끼고 내리고 나는 그냥 내려올게.
형 아무것도 안 끼고 거야?
테스트.
뭐야, 리안아 잡은 거야?
아, 리안이 진짜 많이 늘었어. 왜 그런 줄 알아?
왜요?
너 없을 때 나 계속 쫓아다녀.
<laughs> 뭐야?
오, 사이즈 괜찮아.
야, 사이즈 좋은데? 한 6자, 5자, 6자 되겠다.
오, 야, 뭐. 오, 입질 내려가자마자. 야, 야, 야.
어어어, 잠깐, 뭐야 이거?
야, 보고 과연 뭐 잡았을까요?
이 참돔은 아니야. 치질 않아.
피가 이제 되니까 없고. 뭐 많아. 아, 하나야?
뭐야? 야야, 잠깐만.
뭐야.
야, 이건 아니지. 자, 이쁜 쏨뱅이 나왔는데, 아씨. 야, 내 지렁이 내놔. 우선 작은 쏨뱅이는 방생할게요. 근데 색깔이 진짜 이뻐요. 가라.
한 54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이 뭐야?
최상품 참돔이야.
얼마나 팔 거야?
무려 54cm니까 54만 원.
<laughs> 아무도 안 살 것 같아. 자, 보면님 히트.
사이즈 좋은 것 같아.
사이즈 좋다고요? 저도 아까 그 조그만한 거 사이즈 좋은 줄 알았어요. 엄청 찌더라고.
아방 히트! 아방 커요? 뜰채걸 출동해야 돼요. 뜰채걸. 야, 너 뜰채 받고 있으면 어떡해. 다리 치워.
진짜 진짜.
딱 70.
그 와중에 뒤에서 7자래. 아, 좀 창피하니까 안 찍으면 안 되냐?
뭐야, 이것도 7자야?
아, 이거 7cm. <laughs> 오, 뭐야? 나이스! 이거 맛있는 거잖아요.
와, 참돔!
아이씨.
<laughs> 요게 바로 열기인데 요게 또 구워 먹으면 장난이 아니잖아요. 근데 회로도 맛있어요?
안 먹어봤어.
회로 한번 먹어봐야 되나? 야야, 너 자꾸 왜 그래? 야, 열기 너무 귀여워진다. 자, 들어가세요. 키. 오, 저 수영하면서 들어갔어. 자, 선생님.
네?
분량이 없어요 지금.
라인들이 아니라서.
아이고, 아이고, 핑계. 이거 나도 친다, 나도 친다.
오, 물었다, 물었다.
히트!
오, 씨.
오, 크다.
와! 왕솜! 와, 사이즈 보세요, 여러분들. 미쳤죠? 빵빵한 거 봐봐. 킵! 형님 계속 잡는데요?
열기 사이즈 괜찮아.
나이스.
오.
형님, 저도 여기 잡았어요. 사이즈 똑같은데?
같이 가족이었나 보다.
사이즈 진짜 똑같다.
우리는
한 가족. 우리는 챔피언 누구야? 자, 열기하고 잡어하고 뭐 나오기 시작하는데 우선 넣을게요.
보고씨 왔고요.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
커?
근데 낚싯대가 너무 낭창거려요. 다 왔다.
오, 아, 두 마리!
물었다. 두 마리.
열기랑 쏨뱅이.
나이스.
아, 뭐야, 이거 열기 아닌데?
자, 지금 쏨뱅이 한 마리랑 약간 이상한 물고기가 잡혔어요. 근데 이건 나도 처음 봐. 이거 먹어볼까? 뭔지 모르는 거는 함부로 먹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 봐봐. 날개 있어.
약간 성대처럼, 그치?
신기하게 생겼다. 아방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아방 왠지 잡탱이라 그럴 것 같은데. 아방, 이 물고기 뭐예요?
잡탱이.
<laughs> 돔 아니면 잡탱이지. 방생할게요. 그렇지, 히트! 더블 히트! 뭐라도 올라온다!
떡볶이트!
뭐 떡볶이 세트? 아, 여기 수심이 좀 깊네. 다 왔다. 이게 뭐야?
열기다.
열기!
세영이 또 메롱 할라지 너. 하지마.
삐지겠다, 맞지?
하지마.
그만해야 되겠다.
그래, 그만해.
세영이한테 메론 계속 했다가 다시는 안 오겠다, 맞지?
아, 걔도 메롱하고 있는데 쟤도. <laughs>
킵!
맛있는 거 많이 잡네.
와, 밥 반찬 제대로다.
선생님. 알았어. 야, 너 드디어 잡았어? 오? 심상치 않아. 우와, 크다. 야, 완전 커.
왕솜이다. 아, 뭐야?
야!
왕뱅이.
야, 이거 뭐야? 야! 야, 이거 뜰채 있어야 돼, 뜰채. 야, 너 유학 가도 되겠다.
야, 이거 1,000원이네.
우와. 야, 너 해내는구나. 와, 미쳤다, 미쳤어.
딱 입에서부터 51.
와, 쏨뱅이 51.
근데 그거 알지? 세영이가 이거 못 올리고 있을 때 내가 꺼내준 거.
맞아. 이거 못 잡을 뻔했어. 근데 세영이 뭐라 그랬는 줄 알아요? 아, 바닥, 바닥. <laughs>
얘 얼굴이 더 커, 너보다.
와, 진짜 예술이다, 예술. 자, 복면님 히트. 과연? 이게 뭐야?
벤자리다.
오, 붉벤자리!
벤자리!
와, 진짜 다 나온다.
별의별 어종이 다 나와요.
자, 여러분들, 이게 북벤자리라는 어종인데 진짜 이쁘게 생겼죠?
야, 얘 이빨인데 너 따가울 텐데 손가락.
아니, 살짝 아프더라고요. 나 이거 또 처음 잡아보네.
너가 안 잡았잖아.
잘 잡고 있어줘.
아, 이거 맞다, 형이 잡았지?
나 오늘 이거 잡고 싶었거든.
근데 이거 사이즈 더 큰 것도 있다면서요?
이만 하더라고.
아, 진짜요?
근데 이것도 보통 사이즈가 이런 거야.
그리고 북벤자리는 금지체장이나 금어기가 없습니다. 요거 또 무슨 맛일지 궁금하네. 선생님, 쏨뱅이랑 바꾸실래요?
볼까요?
아니 그 쏨뱅이 말고. 아까 오자 안 넘어가.
아니요? 아니요? 내가 해도 안 넘어가.
<laughs> 우선 얘 킵할게요. 킵. 몇 마리예요?
최하 3마리 본다. 리안아, 한 번만 잡아봐.
알았어, 알았어. 우와.
장난 아니야?
와, 야, 이거 세 마리가 동시에 꾹꾹꾹 쳐. 이거 뭔데? 어떻게 했길래 이리 무거워?
두 마리 보여, 일단. 두 마리 보여.
뭐야?
세 마리 보여. 네 마리 보여. 우와, 열기 줄 태웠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 뭐야, 네 마리.
우와. 근데 또 사이즈별로 나왔어.
이 썸네일 한번 찍어.
오, 하나 빠졌어. 하나 빠졌어.
안 돼! 야, 저거!
데리고 와.
있어봐. 뜰채!
이렇게 드는 거잖아, 이렇게.
제발.
야, 니 뭐하냐?
아.
형, 근데 얘하고 얘는 좀 사이즈가 애매한데? 얘만 킵할게요, 얘.
오케이.
얘는 사이즈 좋다.
쟤도 괜찮았는데.
예, 쟤 가는 애.
리안이가.
자, 지금 사이즈 좀 좋아요, 이거. 다 왔어요?
뭘까요? 보이고요.
이게 뭐야?
열기, 열기.
아.
참, 뭐야?
열기, 왕열기.
오?
와.
우와!
열기 사이즈 봐.
근데 배샷, 배샷.
배가 똑같아. 뭐야?
야야, 이거 커플이야, 커플. 자, 여러분들 열기 나왔는데 사이즈 지금 너무 좋아요. 히트? 설마 참돔인가?
아, 선생이야 또.
<laughs> 야, 괜찮아. 아까 5자 정도면은 한 10마리 잡아도 돼. 킵할게요.
아버지 히트! 아버지 왕뱅이 왕솜! 오, 사이즈 좋은 왕솜 나왔는데 원래 이게 진짜 큰 거거든요? 근데 세영이가 옷자를 잡아가지고 얘가 애기처럼 보여.
자, 세영이 히트! 드디어 참돔인가?
빠졌다.
띠로리! 괜찮아. 나도 못 잡았거든. 세영이 히트! 이거 참돔 100%인데?
드디어!
올라오면서 쏨뱅이로 변하지 마라. 아, 아직 안 보이는데? 보인다, 보인다. 참돔이다!
드디어!
나이스! 이야, 씨.
오, 아방 히트!
자, 뜰채걸 출동!
제발!
야, 뭔데 이렇게 치는 거야? 오, 크다, 크다!
제발!
나이스!
육자네. 오, 호거야, 너는 뭐하니?
뭐야?
여긴데?
큰데? 가마, 가마! 야, 사이즈 좋다! 참돔 아니야, 참돔? 야, 야, 친다, 친다! 야, 좋아, 좋아. 야, 뭐가 물었길래 이래? 다금바리 이런 거 아닌가? 야, 니거 엄청 큰 거 물었어, 지금.
거짓말 수 있어?
참돔 빠가야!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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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와, 진짜 참돔이야.
뭔데?
우와, 나이스!
오케이. 걸더리 채비에 참.
이야, 씨, 이렇게 참돔이 문다고? 니가 간 사이에 참돔을 얘가 뺏어갔어. <laughs> 뭐야? 방어도 나오고 다 나오네, 오늘. 진짜 말 그대로 다 잡네.
입 집어넣어.
왜 내 건 안 무냐? 그렇지! 올려볼게요. 느낌이 또 열기다, 열기. 뭐야, 안 감겨. 왕열기 아니야? 같이 감아. 자, 3m.
뭡니까?
오, 열기 사이즈 좋다. 자, 얘는 오늘 대상어종인 열기입니다. 와, 우선은 킵하도록 할게요. 너무 귀엽다.
이쁘다.
너무 예뻐요.
핑크색 같아, 핑크색. 방생해줄게요. 자, 이 낚시가 재밌는 이유는 바닥을 찍으면 입질이 바로바로 온다는 게 되게 매력적이거든요. 그리고 오래 안 기다려도 돼. 자, 바닥 찍고 한 세 바퀴 감아요. 하나, 둘, 셋. 그리고 기다리면은 저 초리대가 이제 난리 칠 거예요. 이제. 봐봐, 봐봐, 봐봐. 그렇지. 히트! 입질 시원하구만. 자,
뭔데?
우와, 쏨뱅이.
오!
우와, 형 큰가 본데요, 형 거? 뭐야?
빠가다 빠가.
오, 야, 방어 아니야, 방어?
우와.
이 물고기가 뒤로 가기 때문에 따라가야 돼요.
장난해 지금.
형님 어디까지 가요? 형 어디까지 가요? 고기가 일로 달린 거예요?
걸었는데 배가 막 빠르게 흐르는데 내가 하나도 못 감으니까.
아, 형님 그러다 터지는 거 아니에요?
운명인 거지 그건.
형 운명인 거지 하면서 드랙 살짝 풀었어.
<laughs> 나도 봤어.
아, 원래 이제 40m권 올라왔잖아.
<laughs>
어.
그러면은 바닥에 이제 안 가니까 그냥 주면서 왜냐면
아, 좀 여유롭게 감는다.
이 배워야 돼.
그전에는 밑에 쓸어버릴 수 있으니까 좀 띄우려고 50m에 있으면 여기 수심이 50m권이니까.
응.
오, 야야야야.
40m권 올라오면
오, 7자 되겠는데?
돔 보이잖아.
보인다, 보인다. 오!
오, 크다. 빠가.
야야, 크다, 크다. 우와!
잠깐만. 턱에 걸리니까 고무가 턱에 걸리니까.
나이스! 자, 정확하게 72.3. 킵! 야, 니네 집 안방이냐? 자, 아버님 방어 히트. 아, 진짜 다 나온다, 다 나와. 자, 여러분들 약간 정신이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다 나온다라는 거.
아버지 힘쓴다 이거.
힘써.
대방어. 야, 힘쓰는 거 봐, 힘쓰는. 나이스 대방어.
자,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고 철수해서 최종 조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최종 조과입니다. 이거 보시면 방어에 뭐 참돔 7자, 그리고 얘가 대박이야. 쏨뱅이 5자. 와, 진짜 얘가 대박이야, 얘가.
와, 이건 진짜.
뭐야, 입안에 뭐 숨겨놨어 또.
와.
먹보야 먹.
근데 진짜 주먹도 들어가요. 이거 보시면 주먹 들어가, 주먹. 자, 여기서 저희는 북벤자리 가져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희라면은 나도 먹방이야.
같이 먹어야지.
볼락구이 못 참지.
오늘 요리 몇 개 해야 돼요, 형님? 그러면 북벤자리 하나랑 볼락 가져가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낚시 끝나고 와서 제가 북벤자리하고 불볼락 두 개를 가지고 왔는데, 불볼락은 저희 부모님께서 너무 좋아하시는 생선이어서 저는 바로 이 북벤자리, 저도 솔직히 처음 보는데 진짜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 빛깔이 핑크에 노랑. 근데 저는 얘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인터넷을 좀 찾아보니까 수컷은 이 부분이 까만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암컷은 여기 이렇게 갈색 반점 같은 게 3개 있다 그러거든요. 그렇게 따져서 볼 때는 얘는 바로 수컷이고요. 얘는 겨울이 제철이라고 합니다. 원래 지방이 많지 않은 생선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좀 양념을 팍팍하는 그런 요리를 하는 게 제격이라고 해서 붉벤자리 조림을 할 건데, 그냥 조림이 아니고 여러분들 동파육 아시죠? 동파육. 그 동파육 소스로 생선 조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 손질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얘 이빨 보면은 여기 은근히 날카롭더라고요. 약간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자, 우선 꼬부! 비늘은 생각보다 굉장히 크고요. 자, 한번 먹어볼까? 나도 모르게 입이 먼저 나가. 와, 향기 너무 좋은데요? 우선 이 소스 맛을 좀 느끼려 그러면 이 무부터 냠냠. 녹는다, 녹아. 약간 향신료가 좀 세긴 세요. 자, 요번에는 붉벤자리. 와, 살 예술이다. 그 살이 그 소스에 싹 배어가지고 냠냠. 엄청 맛있는데요? 그 조기 있잖아요, 조기. 그 결이 느껴지면서 약간 먹어보니까 솔직히 말해서 소스빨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생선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최! 자, 요즘 진짜 날이 많이 더워져서 그런지 오늘따라 시원한 맥주가 땡기더라고요. 이제 곧 있으면은 이제 땀 뻘뻘 흘리면서 컨텐츠 하러 다니게 생겼어요. 근데 진짜 제가 찾아본 것처럼 담백하긴 하는데 기름기가 진짜 없네. 자, 요번엔 요 껍질 한번 먹어볼게요. 냠냠. 응? 왜 껍질이 더 맛있지? 다른 생선이랑 비해 껍질이 좀 두꺼웠거든요? 돼지 껍데기 먹는 느낌?
와. 이렇게 양념을 안 했으면은 진짜 아무 맛도 안 났을 것 같아요. 기름기가 없어. 살 결하고 식감은 좋은데요, 기름기가 없어서 그런지 생선의 그 맛이 안 난다 그래야 되나? 근데 이 소스는 진짜 잘 고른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볼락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 소스에 해 먹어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얘는 껍질이 미쳤어요. 껍질이 진짜 생각보다 많이 두껍거든요. 좀 부드러운 돼지 껍데기라 그래야 되나? 콜라겐, 콜라겐. 근데 식감이 좋아서 겨울에 잡았으면 진짜 맛있었을 것 같은데 살짝 아쉬워요. 아, 내가 쏨뱅이 오자를 잡았어야 되는데. 근데 실제로 오자를 보잖아요? 오, 이게 쏨뱅이인가? 딱 이런 느낌이 들면서 쏨뱅이 같지가 않아요, 진짜로. 이 붉벤자리는 제가 겨울에 잡아서 꼭 한번 다시 먹어볼게요. 나쁘지는 않아요. 하지만 약간 2% 부족한 그런 느낌인데 뭔가 아쉬워. 자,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여러분들 안녕! 아, 이거 아쉽단 말이지.